이제 특성에 대해서도 말을 많이 하죠. 터줏대감들이 잘 하는 특성들.
어, 특성.
그렇죠.
괜찮네요, 특성. 터줏대감들의 특성이 뭐가 있을까요?
어, 입만 부지런해요.
아, 몸이
아,
<laughs> 예, 입만 부지런해요.
움직이지 않는다.
이건 아니야, 저건 안 돼. 하지만 자기는 슥 빠지시죠.
그 양반들 뒷짐지고서 막 그거 어 이거 아니야, 뒷짐지고서.
<laughs>
이거는 진짜 <clears throat> 제가 많이 느꼈는데, 제가 학생부 선생님을 꽤 오래 했어요. 스무 살 때부터 이제 쭉 했는데, 근데 꼭 이런 터줏대감 선생님들이 계세요. 그 회의할 때는 의견이 굉장히 많아요.
맞죠.
맞아.
막 이런 거 하자 저런 거 하자 일이 막 점점 커지는데 막상 시작하면 아, 청년들이 해, 해야지.
아, <laughs> 이거, 이거 보시는 거 아니에요 지금 이거?
아!
<laughs>
<laughs> 청년들이 해야지. 이거 무슨 말이야 이게.
아, 진짜 입만.
아, 정작 할 때 두 명, 회의할 때 열 명.
그나마 그분들은 의견만 냈으니까 다행이죠. 근데 어떤 분들은 의견 다 내놓고 이렇게 하자, 이렇게 하자, 저렇게 하자 놓고 내가 어떻게 해줄게 해놓고 막상 실현 때 되면 사라지시는 분들 있잖아요.
음,
아,
역할을 맡아놓고 사라지시는 분들.
역할 맡아도.
엄청.
어.
<laughs>
그리고 그리고 저는 제가 느낀 건 이제 교회 오래 다니는 막 뭐 집사님 아들, 뭐 집사님 딸, 뭐 장로님 아들, 장로님 딸 있잖아요. 같이 만약에 뭐 자체 교회 자체 캠프를 가잖아요. 자체 캠프를 가면은 막 아무 말도 안 하다가 아, 나 이거 진짜 싫어하는데 이거 진짜 왜 많이 샀어요? <laughs> 아, 씨.
아,
아, 나 이 프로그램 재미없어. 안 할래.
이제 그거를 조금 더 순화돼서 얘기를 하면 뭐 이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laughs> 예.
여쭤보면 이제 그 다음에 그렇게 한 다음에 이제 걱정되니까 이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음.
그러면 아무렇게나 해주세요. 괜찮습니다. 저는 따라가겠습니다. 막상 딱 일어나면 그건 아닌 것 같아.
아닌 것 같아요.
<laughs> 나는 그거 싫은데.
훈수 두는 거.
아, 훈수.
<laughs> 아, 참.
이거, 이 훈수를 둘 수 있다라는 건 친목이 어느 정도 있으면서 그 교회 안에 어떤 중추적인 힘을 있어야 이게 또 훈수를 둘 수 있단 말이에요. 그게 터줏대감들인 것 같다 이거죠. 또 다른 특성이 뭐가 있을까요?
터줏대감의 특성이라.
전염병이죠.
전염병이다.
예. 혼자 알고, 그러니까 어떤 사람의 잘못을 지적을 해요. 뭐 한 것 같다. 그러면 그 사람과 개인적으로 하면 참 좋을 텐데 옆에서 안 그러냐?
음.
아, 아,
아, 전염시키.
<laughs>
암 같은. <laughs> 아, 여러분의 정, 정치질.
여론몰이. 아, 정치.
아, 존박 진짜 씨. 아.
정치, 정치.
그러니까
아.
아, 뭔지 알 것 같은데 참 여기 더 얘기하면은 <laughs> 욕밖에 안 나오고.
다른 사람이 틀린 건 틀린 거고 자기가 맞는 것도 증명을 해야 되나 봐요.
맞아요. 내가 틀렸으니까 내가 정답인 걸 니들도 알아라. 참, 이, 참 나쁜 특성은 다 갖고 있네요. <laughs> 아, 또 방금 뭐 얘기하고 생각나는데 웃다가 까먹었어요. 어, 터줏대감의 특징은 또 뭐가 있을까요? 훈수도 두고 수위 조절 안 해보죠?
어?
뭐가 있을까요?
뭐 어차피 처음에 목사님 건드렸을 때부터.
<laughs> 나도 편집해서 올려야지. <laughs> 정당하게.
<clears throat> 기독교 안에서, 그러니까 기독교라고 하면 좀 그렇고 교회 안에서 그 쓸데없는 뭐라 그래야 되지? 그 아니 그런 거보다 더 그러니까 민첩하게 왜 그런 거 있잖아요.
권위 권력? 음.
신고식이라고 해야 되나요?
음.
그 누군가가 그때 보면은 그 꼭 그 무리가 지어서 이 사람이 들어오기 전에 저 신고식 같이 뭐라고 그러지? 아, 잠깐 그 단어가 생각이 안 나는데 갑자기. 어.
뭐지? 통과 의례?
통과, 그래, 통과 의례를 왜 거쳐야 되냐면 이 사람들이 아 저기 저기랑 이제 텃, 텃세를 부려요.
텃세, 텃세!
네.
맞네, 텃세.
아, 글쎄.
텃세를 부려요. 그래서 그 근데 그 텃세를 모두가 한 마음으로 부리는 게 아니라 꼭 중심에 어떤 사람이 있어. 그 사람 허락을 받지 않으면 그 무리에 들어갈 수가 없어요.
맞아, 뭔지 알아요.
네. 근데 그 사람이 참 얄미워. <laughs>
맞아요. 아,
그래, 있잖아. 학교에서 막 무리 생활 하잖아요.
네.
친한 사람들끼리. 근데 교회 안에도 무리 생활 있잖아요. 근데 가장 큰 무리에 약간 머리 정도 되는 인간들이 그런 텃세를 자주 부리잖아요. 막, 어, 쟤는 왜 여기서 놀아?
그렇죠. 예.
이러면서 막, <laughs> 진짜 다, 다.
이게 사실 어른들뿐만이 아니라 학생들 안에서도 많아요, 진짜.
중학생, 초등학생도 다 똑같아요.
똑같아.
저는 제일 싫은 게 아니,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해요.
음.
사람이니까. 근데 그런 사람들이 나한테 와서 큐티를 해요. 그런 사람들이 나한테 와서 성경 공부를 가르쳐요.
음,
아, 가르친다.
열이 딱 받는 거예요. 왜?
<laughs>
<laughs> 왜? 하, 하나님은 사랑이래요. 너는?
<laughs>
<laughs> 하나님은 사랑이다. 너는? 응.
행실과 그게 없는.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합니다. 너는? <laughs> 얘기해주고 싶어요. 근데 꾹 참고 있죠.
그러니까 하면 난리 나지.
예.
<laughs> 전쟁 나는 거야.
<laughs> 네.
텃세 부린다. 한 몇 가지 정리할 수 있겠네요, 지금. 처음으로 아까 처음 말했던 게 터줏대감의 특징.
적으세요.
네.
<laughs> 시나리오가 없으니까.
안 적어서 지금 기억이 안 나.
두 번째가 전염을 시키는 거고.
전염,
네.
아, 여론몰이?
여론몰이.
여러분의 텃세랑 뭐 비슷한 거죠.
글쎄.
참, 음. 또 마지막으로 혹시 하나만 더 할 수 있을까요? 마지막 하나만 더.
뭐가 있을까요?
마지막으로. 특, 특징. 진짜 이거, 이거 하나 대표적인 특징 있잖아요. 어, 교회, 뭐, 예를 들어,
질투가 심하죠.
질투를 한다.
네.
텃세랑 똑같지 않나요?
텃세는 어 그냥 이제 심술 같은 거고, 예, 심술 같은 거고, 질투는 예를 들어서 그런 거 있죠.
심술과 질투.
어, 한 분이 어, 어, 아, 저는 진짜 이런 경험 많이 봤는데 저희 부모님이 꽃꽂이를 하셨기 때문에 한 분이 꽃꽂이를 하시다가 자기의 그 생활과 어떤 여건에 의해서 꽃꽂이를 못하게 됐어요.
음,
그래서 못하게 됐으니까 다른 분이 하셔야 되잖아요. 근데 이제 저희 아버지, 아버지께서 용감하시게 자기가 해보겠다고 하고 싶다고 하셔서 자기 돈으로 매달 사십만 원, 오십만 원 정도 되는 금액을 자기 돈으로 어, 뭐 교회나 다른 재정에도 알채 없이 그걸 준비를 하셔서 그거를 꼬박꼬박 하신 거예요.
맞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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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처음에는 음, 어, 뭐 아무도 뭐라 안 하고 어 좋다 그러는데 이게 한 달이 되고 두 달이 되고 육 년을 하셨거든요. 근데 삼 개월쯤 되니까 사람들이 모두 다 관심을 갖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렇게 꽃꽂이가 나날이 발전하고 그리고 남자가 하는 꽃꽂이 특이하잖아요.
음, 음. 맞죠.
예.
특이하죠. 처, 처음.
그러니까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고 와 잘한다 멋있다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이전에 놨던 사람이 그 그거를 헐뜯기 시작하시는 거예요. 자기가 내려놨고도 어, 자기랑 자꾸 비교를 하고 그 다음에 그 사람이 자기 자리를 뺏은 것처럼 얘기를 하고
음, 음,
음,
자기가 그 사람 때문에 너 때문에 내가 이걸 못해 라고 얘기를 하는, 예.
욕심이 많네.
자기가 할 것도 아니면서 할 것도 아니면서
질투. 아,
음, 아휴, 참 질투가 많은 것 같아요.
맞아요. 그런 거 있어요. 그 저도 느꼈었는데 뭐 전도여행 가거나 학교에서 가잖아요.
음,
그러면은 이제 찬양인도 하는 사람들이 막 신학교니까 한 두세 명 돼요.
음, 음,
그 중에서 이제 한 번씩 찬양인도 하기로 했는데 이제 다 특성이 다르고 이제 선곡이 달라요.
음,
그런데 이제 찬양 인도를 했을 때 아, 저 사람이 반응이 좋았다.
음,
나보다 저 사람이 반응이 좋으면 그 사람 찬양 인도할 때 이제 막 텃세를 부리는 거죠.
음, 심술을 부리는 거네. 진짜 심술이네.
심술, 이렇게 질투지.
음,
연습 때나 뭐, 뭐, 잘 막 이렇게 호응 안 해주고 악기 칠 때 막 안 따라가지고.
음, 음, 음.
아, <laughs>
그러니까 저 제가 근데 이제 터줏대감이라는 단어, 아, 이제 특성에 대해서는 좀 마무리를 짓고 이제 터줏대감의 문제점에 대해서 좀 얘기 나누고 싶어요.
음.
그렇죠.
예.
문제점이라기 보면 저는 첫 번째로 일단 새신자들이 적응을 못해요.
음.
가장 큰 문제죠.
여기 지금 제갈량님 말씀하셨던 거 그대로 진짜 아무도 관심을 안 가져준단 말이에요. 예를 들어 어떤 제 친구가 이제 여기 이 지역 살다가 타 지역으로 넘어갔어요. 타 지역 넘어갔는데 교회 오기가 힘들잖아요, 이제 이 지역으로. 그래서 그쪽 교회를 이제 적응하려고 막 다닌 거예요, 여기저기를. 근데 갈 때마다 목사님이 악수 한번 하고 끝인 거야.
음,
그러니까 예배 끝나고 어, 잘 오셨어요. 끝. 성도들이 아무도 신경을 자기를 안 쓰고 청년들도 말도 안 건다고 힘들어하는 거예요.
음,
교회 적응을 못하는 거지. 그 친구가 어디선가에선 터줏대감 역할을 할 수 있었는데 막상 자기들이 딴 교회 가보니까
음.
음,
적응을 못하고 부대끼지, 부대끼지 못하고 가만히 있는 거야. 참 그렇게 안타까운 것 같아요. 지금 여기 제갈량님이 말씀해줬던 그 밥 먹을 때 목사님이 와서 먹는 거는 어느 정도 괜찮은 거예요.
그렇죠.
목사님이 충분히 관심이 있다는 건 그 목사님 대단하신 분인 거예요. 근데 웬만하면은 목사님도 같이 안 먹거든요. 목사님도 장로님들이랑 먹고.
맞아요.
그쵸.
맞죠? 목사님 장로님들이랑 먹잖아요.
좀 규모만 조금 커지면 그렇게 되죠.
맞죠?
예.
그리고 새신자들은 새신자석이 따로 있잖아요. 그러면 거기 누가 먹는 줄 알아요? 제가 봤을 땐 거의 권사님들이 거기 앉아서 먹어요. 그러면은 청년이나 젊은 사람들이 가서 먹어봐.
음.
말이 통해? 뭐가 통해? 힘들어하는 거예요, 당연히. 그래서 나 터줏대감들이 이제 한 교회, 어느 교회의 문제점이 아니라 전 진짜 뭐 한국 교회 모든 교회의 문제점인 것 같아요.
근데 그렇게 어, 딱 드러나게 드러나게 뭐 반감이 되면 사실 나오면 그만이에요.
음,
근데 애매한 교회가 더 많아요, 사실은.
음, 음.
그러니까 친절한 듯 친절하지 않은 친절한 교회.
아, 이게 더 많죠.
<laughs> 예를 들어서 막 반겨주고 <laughs> 웃어줘요.
응.
그러고 얘기를 앉아서 모여서 얘기를 하는데 나만 모르는 얘기해.
어, 맞아. 자기들끼리만 얘기하고.
<laughs> 예, 예, 예.
옛날에는 뭐 어떡하라고 <laughs>
교회 내가 어떻게 알아, 그 교회를. <laughs>
나만 모르는 얘기, 아, 같이 모여서 밥을 먹는데 같이 앉아있고 같이 데리고 다니는데 나만 모르는 얘기하고 어, 나만 상관없는 얘기하는.
어울릴 수 없는.
그리고 지들끼리 얘기하고.
아, 그거 진짜 난감해요. 일어나기도 애매하고 가만히 있기도 힘들고. <laughs>
맞아요. 진짜 이거는 백 퍼센트 공감하는 바입니다.
제가 사역자인데도 그걸 경험해봤어요.
아,
<laughs>
근데 저도 이제 근데 저도 교회를 옮기면서 그 제가 간 교회가 어떻게 보면은 오래된 사람들만 있는 청년부터 다 초등학교 때부터 다녔던 청년들이 있는 그런 교회예요.
아, 힘들죠.
근데 저, 제 스타일 자체가 그렇게 가만히 못 있는 스타일이니까 또 저는 막 부대끼면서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처음에는 그게 좀 이해가 안 됐어요. 이제 다른 청년들이 이렇게 교회를 옮겼을 때 제 친구들이나 이제 따 타지역 갔을 때 막, 아, 뭐 교회 적응하기 힘들다, 뭐 교회에서 말도 안 건다 이런 거 자체가 저는 먼저 말 걸고 저는 이렇게 제 스타일이니까 이거는 그래서 공감을 못 했는데 이제 주변 사람들이 하나둘씩 그런 얘기를 계속 꺼내다 보니까 아, 이게 진짜 심각한 문제구나. 이게 나도 그랬었고 과거에 어, 지금은 안 그래야지 노력을 하고 있고 참 심각한 문제인 것 같아요. 이것도 어떻게 보면은 참
이게 결국에는 그 <clears throat> 아까도 말씀하셨듯이 자기가 어느 교회의 터줏대감이었다가 다른 교회 가면 다시 또 그 굴러온 돌이 되는 거거든요.
음, 그니까요. 그니까요.
그러니까 이게 악순환이 계속되는 것 같아요.
그쵸.
딱 터를 잡고 오래 버티다가 터줏대감 돼가지고 <laughs>
<laughs> 어이, 뒷짐지고 있고.
교회가 매너리즘에 빠진 거죠. 네, 한 사람의 귀한 거를 잃어버리는 순간,
음, 그니까요. 그 한 사람이 정말 소중한 건데.
사실 요즘 교회에 새로 나오는 사람들 치고 정말 말 그대로 새신자는 별로 없잖아요.
맞아요.
맞죠. 뭐
그러니까 어느 교회에서 어, 다니시다가 오신 분이기 때문에
숙영이죠.
맞죠.
특별히 관심을 갖는다기보단 그냥 아 오셨구나 하고 많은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고, 또 관심을 가지면 그 사람 자체가 또 부담스러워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맞죠. 음, 맞아요.
왜 나는 새신자는 아닌데 옮긴 거지.
음,
근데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서로 이제 서먹해지고 그게 쌓이다 보니까 오히려 정말 새신자가 왔을 때 이제
음,
음, 똑같은 반응.
음, 음.
똑같은 반응을 보이는 경우도 생기는 매너리즘인 것 같아요.
아니, 아, 매너리즘 안일해지는 거.
네.
음, 뭐 비슷한, 맞아요. 좀 안타까운 것 같아요. 저는 정말 노력하거든요. 어떤 셋이 새로운 분이 오시면은 갠톡 막 미친 듯이 하고.
아, 포장하고 있어요, 지금. 본인을 지금 어필하고.
아, 아, 근데 난 사실이에요. 나 진짜 노력하는 스타일이에요. 근데 그래도 내가 이제 지금 간교에 이 년 되니까 아, 좀 귀찮아진다 해야 되나? 그러니까, 그러니까 약간 오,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계속 카톡하는 것도 힘들고 전화드리는 것도 힘들고 매주 형님한테 아, 형님 이렇게 하는 것도 귀찮다기보다는 힘들어요 좀.
음, 그게 굉장히 힘들어요.
저, 제, 제 삶이 있는데.
그것도 이제 시간과 뭐 노력을 투자해야 되는 거니까.
그러니까 맞죠, 맞죠. 이게 전도사님이거나 이제 완전 이제 잡이시면은 그게 가능해요, 사실은. 힘들 수도 있, 힘들긴 해요. 힘들지만 어느 정도는 가능해요. 맞죠? 근데 음, 그게 평신도 입장에서 내 삶을 살고 있는 입장에서는 조금은 힘든 것 같아요. 그래서 수시로 저도 이제 되뇌이면서도 놓치는 부분들이 많죠.
음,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거를 아까 뭐 사역자분들은 가능하다고 말했는데 이거는 이제 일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게 한국교회에서 이런 반응이 나오는 것 같아요.
음. <laughs> 난 사역 안 하나? 음. 음.
왜냐면 예전에 친구가 그런 얘기를 했었는데 교회 안에서 그런 일을 할 수 있게 만드는 것이 뭐냐.
음. 음.
잡 때문이 아니다.
음.
사랑이 있어야 되는 거지.
그렇죠.
평신도여도 사실은 충분히 가능하거든요. 조금의 관심과 사랑이 있으면.
제가 얘기하고 싶은 것도 그 부분인데 그게 바로 매너리즘이라는 거예요.
음.
사실은 어, 한 사람에 대한 소중함은 뭐 사역자든지 아니든지 간에 누구나 하나님의 자녀라면 가져야 될 기본 마음인데 이걸 실천하고 이걸 행하는데 무슨 일을 갖다 붙이는 건 어, 누구의 일, 내 일, 그러니까 니, 너 이건 네 일이야 내 일이야 따지는 것 자체가 일단 어, 좀 파탄이고.
아이. 음. 아, 너무 포, 너무 포장만 해서 물어뜯잖아요 지금.
아니, 물어뜯는 게 아니라 그 신학교 다니면서 경험해 보셨을 것 같은데, 아, 너 신학생이 왜 이래?
<laughs> 맞아.
네, 그렇죠.
너, 너, 너.
아, 진짜 듣기 싫어.
<laughs> 그러니까 신학생은 당연히 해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저는 그 말이 되게 싫었던 게 신학생이라서 해야 되는 게 아니라 그리스도인이라면 누구나 해야 되는 건데 왜 신학생한테만 강요하고 왜 사역자한테만 강요하고 이런 게 굉장히 싫지 않았어요?
음. 음. 저도 저, 저, 정말 싫죠.
그렇죠.
교회에서 열심히 일했으니까 선생님도 하고 방송일도 하고 찬양인도도 하고 이거는 씨.
그게 성도분들이, 아니, 이거 죄송한, 참 죄송한 얘기인데 우리나라 성도분들이 젖먹이어서 그래요.
멀리 가, 점점 멀리, 점점 멀리 간다 이제.
계속 받아먹기만 하려고 그래요.
맞아, 맞아.
<laughs> 받아먹기만 하려고. 자기도 지금도 사랑받고 싶은 거야. 사랑만 받고 싶은 거죠.
그렇죠. 누군가를 품어줄 역량이 안 되죠.
에, 안 되는 거예요.
특강에서도 그렇게 말을 하더라고. 오케이, 그래요. 참 많은 이제 결과물들이 나오는 것 같아요. 이 터줏대감이라는 단어 하나로도 참 한국 교회에 마-, 많은 문제점들이 드러나기 시작하고 많은 고쳐야 될 개선점들이 보이는데 이걸 이제 어떻게 해야 될지는 좀
어차피
겨-, 음.
포기할 부분은 포기해야 된다 생각을 해요.
아, 포기한다?
왜냐면 이전에서부터, 아니 제가 다 포기한다는 얘기가 아니라 이전에서부터 사실은 이렇게 잘못되어져서, 잘못이라고 하면 좀 그렇고, 아무튼 어, 교육이나 모든 부분에서 우리가 실수했던 부분들이 많이 있고, 우리 선배님들부터 시작해서 잘못되어져서 왔던 흐름들이 지금까지 이어져 온 것이 아닌가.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음.
한 예로 어, 우리 성경에서 그릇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그러면 너는 하나님의 어, 은사와 은혜를 받고 뭐 그릇을 준비해서 그릇을 받으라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음.
그래서 내가 큰 그릇을 준비해야 많은 은혜를 받고 많은 축복을 받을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음.
근데 저는 그게 잘못됐다 생각하거든요.
음.
우리는 우리가 우리가 준비해야 될 그릇은 받는 그릇이 아니라 쏟는 그릇이라는 거죠.
음.
엘리야 엘리사가 엘리사가 그릇을 그, 그 뭐야 아, 갑자기 이름이 생각나는데 그 여인을 만났을 때 여인이 불쌍한 여인을 만났을 때 그 여인이 부, 기름을 부어주잖아요. 그 기름을 부어줬을 때 계속 받는 기름만 아니라 받는 기름은 하나고 쏟는 기름도 그 쏟는 것은 여러 가지예요. 받아서 쏟고 받아서 쏟고 하니까 물이 안 끊기는 거거든요. 근데 받을 데가 없으니까 기름이 딱 끊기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받아서 내가 받아서 내가 가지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받아서 흘려보내려고 자꾸 받아야 되는데 그냥 자기만 몽창 받으려고 자기 그릇만 넓히는 거예요.
음.
음.
아니 내가 받아서 내려놓을 거면 내 그릇을 넓힐 필요가 뭐가 있는데. 그렇죠? 지금 내 그릇을 충분히 받아서 좀 한 번 더 하면 되지.
맞죠. 음, 맞죠.
네. 굳이 크지 않아도 한 번 더 하면 되지. 근데 내가 받, 받아놓고만 있으려니까 자꾸 커지는 거예요.
맞죠. 음.
그러니까 교회도 커지고. 아니. <laughs>
어떻게 보면 이제 사랑은 줄수록 이제 뭐라 해야 되지?
어. 음.
아, 돈으로 예를 든다면 이제 조금 벌어도 많이 도와주고 하는 분들이 있는 반면에 더 모아서 뭐 섬겨야지, 더 모아서 후원해야지.
음.
거짓말이죠.
음.
네.
그렇죠.
<laughs>
이런 거랑 비슷한 예 같아요.
포장이죠, 포장.
그게 이제 로또를 꿈꾸는 사람들이 그러더라고요. 내가 이만큼 돈 벌면 이렇게 할 거야. 하지 마세요.
음.
<laughs>
오케이. 터줏대감에서 참, 너, 너, 아니, 번지긴 했지만 참 많은 게 얼마나 이제 한도 끝도 없이 나오는 것 같아요.
많이 번지네요. <laughs>
아,
이제 좀 결론을 도출, 그러니까 이제 해볼까요?
해볼까요, 이제?
이제 그러니까 터줏대감 결론이 아니라 이제 저희 사건이 삼십 분 넘었어요. 어, 오래 엄청 됐어요.
음, 꽤 오래 했네.
자, 결론 도출까지는 아니고 이제 터줏대감이라는 단어가 이제 저희, 저희 갖고 나왔어요. 그래서 이제 단점들도 얘기했지만 장점들도 좀 있을 것 같은데 잠깐 장점을 얘기하고 청지기와 이렇게 해서 마무리 짓는 걸로.
아까 얘기했듯이 터줏대감이라면 어디서나 저는 역사의 산증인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해요.
네.
그 교회의 역사의 산증인이 되어서 이 교회가 예전에 누군가의 피를 통해서 세워진 교회고 그것이 우리에게 어떤 흐름으로 갈 수 있고 이런 것들을 어, 자 우리가 글로 읽는 것보다는 사람이나 사람에게 이야기로 들으면 얼마나 더 공감이 되겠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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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것들을 충분히 해줄 수 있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분들이 또 없어서는 안 될 분들이라고 생각을 해요.
음, 음. 네, 알겠습니다. 그럼 이제 좀 청지기, 그러니까 이제 저희가 터줏대감이라는 나쁜 뜻을 많이 지금 실행하고 있고 많이 이제 현실에서 부딪히고 있잖아요. 이제 왜 우리가 이제 청지기에 대한 삶을 살아가야 되는지 이제 터줏대감으로서 이 좋은 뜻을 가-, 품은 청지기로면 될 것 같아요. 맞죠? 이 좋은 뜻을 품은 청지기면은 정말 완벽한 청지기가 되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쉽지 않죠. <laughs> 쉽지 않죠.
참, 음,
끊임없는 자아 성찰을 해야 이게 가능한 것 같아요.
저는 지금도 고민하고 앞으로도 죽을 때까지 고민해야 될 일이고 또 저 스스로도 조심해야 될 일인 것 같은데 어, 가장 먼저 저도 어딘가에서 그렇게 터주, 안 좋은 터줏대감 같이 할 수 있는 사람이라는 거를 기억해야 될 것 같아요.
음, 음,
왜 그러냐면 어, 터줏대감과 청지기는 사실은 한 끗 차이예요. 아까 그 제갈량님, 쭈가람님 얘기하신 것처럼 어, 자기 의, 자기 자, 자기 의식이 들어가느냐 안 들어가느냐의 차이인 것 같아요.
음, 맞죠. 음,
이것을 자기 것으로 여기면 터줏대감이 되는 거고, 이것을 하나님 것으로 여기면 청지기가 되는 것이라는 거죠.
음, 음, 맞죠.
진짜 한 끗 차이인 것 같아요. 이, 이 하나님 거로 여기시냐 내 것이냐, 이게 이제 라고 하실 뻔했는데 이걸 저는 선악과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음,
사람이 선악과를 따먹는 거는 하나님, 하나님의, 하나님 것을 내가 침범하는 거잖아요.
맞죠.
그러니까 누구나 선악과를 몸에 품고 있는데 이 선악과를 따먹는 사람과 따먹지 않은 사람의 차이가 분명하게 나타나는 거죠.
음, 네, 그런 것 같습니다. 참 터줏대감이라는 안 좋은 약간 썰전으로 시작돼서 참 좋게 좋게 너무 좋게 끝나는 게 아닌가 갑자기 생각이 드는 강의인데 좀 세게 나가야 되는데 좀 마무리는 마무리만 훈훈하게 지금 여기까지 하다가 그래서 좀 이제 이걸 할까요?
마무리는 훈훈하게. <laughs>
결론적으로?
네, 결론적으로 이제
결론적으로 하면 이제 저희가 이제 이 터줏대감이라는 단어를 가지고 와서 낸 결론 한 좀 문장이 있어요. 그 문장을 제가 먼저 먼저 읽어드리고 좀 더 얘기하다가 방송 컨텐츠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저희가 이제 갖고 온 결론은 터줏대감이 좋은 뜻도 있고 나쁜 뜻도 있지만 현재 한국 기독교회는 나쁜 뜻으로 많이 이해되고 사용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나 자신이 혹시 터줏대감이 아닌지 나 자신을 좀 이렇게 뒤돌아보고 아, 내가 그랬다면은 그 내 자신을 인정하고 잘못됐음을 인정하고 좀 바꿔 청지기의 삶으로 바꿔나가는 삶이 돼야 될 것 같습니다. 저희가 이 방송에서 작게 외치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은 이게 지금 우리 쭈가랑님도 계시고 하지만 많은 사람이 보지도 않고 저희는 기독교인을 바꾸고자 하는 하고 싶지만 바꿀 수 없습니다.
그렇죠. 네.
그러니까 저희가 할 수 있는 말은 나 자신을 내가 돌아볼 수밖에 없으니 나 자신을 돌아보고 나, 그걸 이, 내 자신의 그런 모습이 있었을 때 인정하고 고치려고 생각을 하면 참, 아, 생각하면서 청지기의 모습으로 나아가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어떻게 좀 더 좋은 결론으로 좀 살 좀 붙여주시겠어요?
뭐 한 가지 뭐 그냥 제 생각 예를 든다면 어, 예수님의 제자들이 사실 열두 명 뭐 그 정도에서 시작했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우리가 먼저 아, 우리 한국 기독교가 당장에 뭐 큰 변화가 일어나야 돼 이런 것보다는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 먼저 한 분씩 변하면 나중에는 큰 변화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음. 네.
좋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마지막.
어, 독선과 충성의 차이를 좀 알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독선이라는 거는 내가 옳고 그렇게 옳다고 생각하고 그렇게 행동하는 걸 독선이라고 하거든요.
음.
그런데 안타까운 건 우리나라 특히 이 시대의 기독교가 독선적이라는 얘기를 굉장히 많이 들어요.
음.
하지만 진짜 기독교가 품어야 될 것은 내가 옳은 게 아니라 주님이 옳은 거거든요.
음.
주님이 옳기, 옳기 때문에 우리는 주님을 따라가는 거죠. 충, 주님께 충성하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근데 내가 독선이 되면 내가 주인이 되고 내가 독선을 길을 가는 거예요.
음.
근데 내가 독선이 아니라 충성의 삶을 살면 기독교도 충성된 기독교가 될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기독교는 아, 충성된 종교야라는 소리를 들어야지 독선된 종교라는 소리를 들어서는 안 되겠다는 거죠.
음.
내가 먼저. 그래서 내가 먼저 충성하자.
내가 먼저. 와, 내가 먼저 변화되고 내가 바뀌면 그 영향력이 뿜어져 나가는.
그렇지.
예수를 품었을 때 예수의 마음이 뿜어져 나가는 사람이 진정한 예수를 사랑하는 사람이라고. 저는 이게 제가 찬양인도 할 때 되게 강조하는 말이에요. 내가 예수님을 사랑하니까 여러분도 예수님을 사랑할 수 있, 있, 있다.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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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내가 예수님을 사랑하니까 내가 예수님을 사랑하는 걸 뿜을 수 있다. 나는 내가 뿜고 싶다. 더, 더욱더 같이 뿜어나가자. 이렇게 찬양인도 할 때 많이 했던 멘트거든요.
충성된 사람이 충성된 친구를 만나는 거죠. 간신배는 항상 간신이랑 어울려요.
그렇죠.
<laughs>
네. 네, 오늘 이제 터, 터줏대감이라는 이제 얘기를, 주제를 가지고 터줏대감과 청지기는 어떤 차이가 있고 참 많은 얘기를 나눠봤습니다. 종이 한 장 차이라는 게 결론이네요.
네.
맞죠? 종이 한 장 차이고 열심도 종이 한 장만 넘어가면 크, 정말 좋은 청지기가 되고 그렇습니다. 오늘 한 번 더 이제 이거 결론을 얘기하고 콘텐츠는 마치겠습니다. 오늘 교회 안의 터줏대감에 대해서 얘기했는데요. 이 터줏대감이 나 자신이 될 수 있습니다. 나 자신이 될 수 있으니까 언제든지 나 자신을 돌아보고 내가 돌아봤을 때 내가 터줏대감이었다면 그것을 인정하고 고치고 청지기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시청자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네, 혹시 마지막으로 마지막 멘트 하고 싶은 거 있으신가요?
아니요, 마무리하시죠.
네, 알겠습니다. 네.
물어보세요. 너는 어때?
<laughs> 어떠십니까? <laughs> 네, 오늘 컨텐츠 방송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